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야구는 투수 노름이지만 야구의 꽃은 홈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에이스들이 총출동했던 지난 개막 이 연전에서만 무려 홈런이 열여덟 개가 나온 것을 시작으로 사실상 올 시즌 굉장히 꽃들이 각 구장에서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 봄을 맞이해서.
음, 네.
그래서 사실 이 이제 원인 중에 하나로 공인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공인구 그리고 또 베이스 그리고 도루왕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초반부터 굉장히 이제 여기저기서 홈런이 많이 터지고 있는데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확실하게 반발력이 좀 좋아졌다라는 느낌도 받았고, 뭐 선수들의 뭐 파워도 는 것도 사실이지만 지난해 스윙의 스피드와 올해 스피드는 별로 차이는 없는데 공이 좀 잘 튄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음... 네. 그 실제로 이 시범 경기 때부터 이 공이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지난해와 비교를 했을 때 홈런 수는 어 뭐 일 점 칠이 개로 약간의 차이가 있고, 그리고 경기당 득점도 이제 사 점 팔공으로 굉장히 좀 높아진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 공인구 같은 경우에 시즌 시작하면 이 케이비오에서 실제로 랜덤으로 골라가지고는 실험을 보내잖아요. 실험을 보내서 이제 반발 계수라고 이 수치를 발표를 하는데 올 시즌 들어서 반발 계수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네.
최근 이제 오 년 이내로 살펴보더라도 수치가 영 점 사이공팔로 지금 가장 높은 수치인데, 사실상은 이 공의 둘레도 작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공이 작아지면 아무래도 반발력이 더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부분 때문에 이 수치가 높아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반발 계수가 영 점 영일이 높아지면 타구 비거리가 동일한 조건에서 이십 센티미터 더 날아가는 것을 우리가 감안했을 때 수치상으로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웬만큼 작은 구장에서는 그 뭐 잠깐 외야 끝에서 잡힐 수 있는 공도 조금 날아가서 홈런이 될 수 있다.
음.
뭐 요렇게 우리가 수치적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 실제로 이 반발 계수 영향이 좀 많이 있다고 보세요?
아, 영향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홈런 열여덟 개를 쳤는데 턱 대도 넘어간 느낌이었어요.
아, 네. <laughs> 탁 치면 톡.
네, 그러다 보니까 타석에서 스윙도 자신이 있어지고 어, 그런 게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에 갑자기 비슷한 느낌인데 왜 그러지?
<laughs> 오. <laughs> 어.
근데 이게 이천십구 년부터 좀 변화가 좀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어? 이상하다. 지난 시즌에 이 정도 스윙이면 넘어갔는데 왜 안 넘어가지? 라는 느낌을 또 받아가지고 타석에서 굉장히 조급해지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뭔가 장타를 노리려고 하는 스윙에서 뭔가 좀 짧게 치려고 하는 스윙으로 많이 변화가 되었었고, 올 시즌을 보면서도 선수들이 맨날 굉장히 타석에서 자신감이 많이 생겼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아무래도 공인구가 좀 줄었다는 거는 바람의 영향을 좀 덜 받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타구가 착착착착 날아가는 느낌이라고 봅니다.
그쵸. 음, 아까 이제 언급도 해주셨지만 이천십팔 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타구 투저로 굉장히 그 이름을 날렸던 그 해였기 때문에 너무나 이제 이 투수로서는 힘들다. 그리고 너무나 이제 홈런이 많이 나온다라고 해서 케이비오에서 실제로 이제 이 반발 계수를 좀 조정을 했죠. 그 이듬해부터요.
네.
그러면서 이제 이 리그 자체적으로 홈런 수도 좀 줄었고 말씀해주신 대로 타자들 같은 경우는 거기에 맞게 이제 본인들 나름대로 전략을 세워가지고 타석에 들어서는 부분들도 있었는데 보니까 이천십팔이 아니고 이천십육 년도에 열여덟 개네요.
음. 아, 진짜 십육 년도죠.
어쨌든 이천십팔, 십칠 해가지고는 이천십오 년부터 십팔 년도까지 진짜로 홈런이 십 홈런이
두 자릿수로 계속 쳤죠. 네.
특별한 이유가 있었나요? <laughs> 이때 공이 특별히 잘 날아가던가요?
저도 스윙이 변화를 준 상, 어, 상태이기는 하지만 그 시점에서 공의 반발력이 어? 잘 튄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었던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타석에서 공을 쫓아다니는 느낌보다는 어, 스팟에만 제대로 맞추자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었는데 그건, 그런 것들이 좀 홈런으로 많이 연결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말씀해주신 대로 이 반발 계수가 실제로 타자들이 공을 치면서 느끼는 부분들이 상당히 있다라고 하니까 또 그 부분이 굉장히 재밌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구장의 영향을 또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타구가 지난해에 비교해서 육십 센티미터 더 늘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작은 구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변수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인천 문학구장이라든지 뭐 대구구장 뭐 이런 돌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또 이제 비거리가 좀 짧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실제로 지금 홈런 왕 같은 경우도 뭐 페라자 선수가 굉장히 앞서가고 있긴 하지만 또 에스에스지에서 또 최정이랑 한유섬 선수가 또 이제 바짝 또 뒤를 쫓고 있단 말이죠.
네.
어떤 구장의 크기, 홈런왕 이런 부분은 반드시 이제 반발 계수 이렇게 세 개, 삼박자가 고루 영향을 좀 미친다고 보시나요?
아무래도 뭐 잠실을 쓰는 구장보다는 그래도 좀 더 작은 구장에 쓰는 선수들이 홈런왕이 나올 수 있는 경우도 많고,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홈런을 쳐야 될 수 있는 구장에 가면 홈런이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그 정도로.
<laughs>
근데 똑같은 뭐 동등한 입장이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이거는 또 투수들의 그냥 볼 배합부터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뭔가 작은 야구장 갔을 때 홈런이 잘 나오는 구장 가면 볼 배합부터 좀 바뀌어야 되는 거에 사실인 거고, 저는 요것도 하나의 묘미라고 봅니다. 네.
음. 그 이제 타자로서는 사실상 잘 날아가는 공이 반갑긴 하겠지만 투수 입장에서는 이 공 크기도 작아졌고 공에 대한 변화도 생겼고 그리고 이제 이 에이비에스 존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좀 신경 쓸 부분들이 많아서 오히려 타, 투수 입장에서 조금 더 어려워진 것이 아닌가, 타자를 승부하는 데 있어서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아, 그렇죠. 어렵죠. 어렵긴 하지만 어쨌든 변화가 됐으면 또 도전을 한번 해보는 거고, 어떻게 보면 이제 여기서 또 홈런을 많이 맞던 선 투수가 또 홈런을 덜 맞을 수도 있어요. 뭔가 좀 더 신중하게 들어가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상대를 할 수 있는 본인의 능력치를 좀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어떻게 보세요? 올 시즌 홈런 개수 최종까지 갔을 때 실질적으로 오 년 만에 사실 굉장히 또 높은 반발 계수가 나왔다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홈런 수에도 큰 영향을 미치라고 보세요? 리그 끝.
어, 아무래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저는 보고, 그래도 한 사십 개 후반에서 오십 개 정도는 쳐줘야 올해 좀 홈런왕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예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니다.
음. 네. 그 이제 높아진 반발 계수로 이 홈런 수까지도 좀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되는 것만큼이나 커진 베이스를 상대로 굉장히 수많은 도전을 나서서 성공률이 높아진 이 도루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올 시즌 진짜 확실히 선수들이 과감하게 뛰고 성공률도 높아지고 그래서 뭔가 더 박진감 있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음.
베이스 크기가 커지면서 각 이제 일 루, 삼 루 그리고 뭐 이 루, 삼 루 이렇게 각 간격도 좀 좁아진 느낌이 있어서 그 실제로 이 KBO 리그 지금 도루 수를 비교해 보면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는 뭐 굉장히 수치상으로 많이 차이가 나고요. 특히나 이제 도루 성공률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좀 높아진 이런 수치적인 변화도 볼 수 있는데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현장에서 반응도 좀 궁금하거든요.
무엇보다 거침없어졌다라고 표현하고 싶고, 베-, 베이스가 커지면서 주자들이 슬라이딩하는 모션들이 속임수 슬라이딩을 하면서 베이스를 터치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음. 어.
이게, 이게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태그하는 폭이 커졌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속임수 동작에 글러브를 태그를 못 해가지고 세주는 경우도 많이 봐가지고, 이게 투, 이게 야수도 같은 경우에도 좀 태그를 좀 신중하게, 어, 해야겠다 좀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네.
음. 그 실제로 선수들 이제 반응 자체로도 이 베이스 크기가 커져서 리드폭도 더 많이 가져가고 뛰었을 때 뭔가 안착하는 그 거리까지가 상당히 좀 짧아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든다.
음.
그리고 이제 도루 관련해가지고 이 리드폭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재밌는 밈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음.
지난달 이십육 일에 이제 광주에서 열린 기아 롯데전에서 양현종 선수가 이제 이렇게 공을 던지려 하고 있었는데 일루에 있던 일루 주자 이제 황성빈 선수가 굉장히 <laughs> 리드폭을 넓게 가져가면서 어, 뛸까 말까 뛸까 말까 뛸까 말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줬고 이제 양현종 선수의 표정이 <laughs> 클로즈업 되면서 그리고 이제 이걸 또 얼마 안 있다가 또 케이티 황재균 선수가 또 요걸 따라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면서 요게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해 밈이라는 게 이제 탄생을 하게 됐는데 사실은 뭐 이런 부분들은 잘했다 잘못했다라는 보다는 그만큼 리드폭을 넓게 가져갈 수 있을 정도로 도루에 대한 선수들의 욕심이 많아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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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아니, 그리고 시동 거는 게 이렇게 거는 애들이 있어요.
어. <laughs> 부럭 무럭 무럭 이렇게.
그러면 다 가만히 서서 갈 수는 없는 거고, 뭐 차가 뭐 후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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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난리도 아닌 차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빠른, 빠른, 빠른 선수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어. <laughs> 난리도 아닌 차들.
예, 걸어야 돼요.
<laughs>
예.
아, 좀 거셨습니까?
아니, 저도 막 걸었죠. 이게 리듬을 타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투수가 좀 예민해질 수도 있지만, 아, 거는 게 뭐 그런 방향인 거 어떡해요.
<laughs> 어.
그럼 자기들의 뭐 습관이 그런 거 어떡해.
음. 아, 실제로 이제 경기 후에 양현종 선수도 사실 그때 이제 내가 표정이 좀 잡혀서 그러긴 했지만 충분히 경기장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개의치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 황성빈 선수 같은 경우도 뭐 김태형 감독이 그린라이트를 부여할 정도로 굉장히 주루 센스가 있는 선수고, 그래서 이제 조금 인상적이었던 게 바로 그 리드폭이었던 거죠.
네. 네.
뛰어서도 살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리드폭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 지금 만약 현역 선수라면 한 시즌 최대 몇 도루까지 본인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 드세요?
음.
개인 최다는 일단 이천구 년도에 오십삼 도루인데.
근데 선수들 뛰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 젊다라는 <laughs> 느낌도 많이 들었고, 선수였다 그러면 또 나이도 되게 중요했겠죠.
어, 어.
어린 시절이었다 그러면 그래도 한 오십 개 넘게는 할 수 있었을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들었을 때는 그래도 한 이십, 삼십 개 정도는 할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음. 그 이전에는 사실 이 도루 기록이라는 자체의 어떤 의미 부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 다른 뭐 안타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조금 소외됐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어떻게 보면 이제 팀의 고가 점수에 도루는 크게 들어가지가 않았죠. 예, 도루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사실은 그렇잖아요.
예.
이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도 있고 상대를 이렇게 배터리로 괴롭혀서 타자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요즘은 또 이제 이 도루에 대한 시선이 많이 달라졌죠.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때는 도루를 아무리 많이 해도 고가 점수에 그렇게 쳐주지 않아, 반영이 되지 않아가지고, 아씨, 이럴 거면 왜?
음. <laughs>
<laughs> 그래도 야구는 점수를, 득점을 많이 해야지 이기는 스포츠잖아요.
음.
그래도 스코링 포지션에 가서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안타 한 방에 이 점-, 점수가 되는 거하고 안타 두 개의 점수를 내는 거하고 틀리 다르기 때문에, 그래도 도루는 정말 저는 고가 점수에 반영이 좀 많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음. 음.
예.
특히나 이 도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부상 위험까지 감안하고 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대에 뛰고 있는 선수들 중에 아, 내가 이 선수 이 도루 센스, 뭐 주루 센스 인정한다, 뭐 요렇게 좀 눈에 들어오는 선수들이 있습니까?
네. 음. 아, 그래도 뭐 박해민 선수죠.
음.
박해민 선수도 확실하게 능력치는 정말 좋고 상대의 습관을 읽는 것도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볼배합도 있는 걸 되게 중요한데 박해민 선수가 그 부분을 되게 잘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박찬호 선수도 있고 김혜성 선수도 있고, 근데 황성빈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뭔가 자기의 알피엠으로 뛰는 느낌을, 예, 예, 네, 거의 람보르기니 같이 그냥, 예, 제로 이십오 미터를 그냥 한 이 초 삼 초에 달려갈 정도로 그냥 엄청나게 빠른 느낌이라 그냥 들면 뛰는 느낌입니다.
음. <laughs> 부러, 부러. <laughs> 어.
네.
<laughs> 올해 도루왕 경쟁은 좀 어느 정도 예상하세요?
그래도 박, 박해민 선수가 좀 유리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박해민 선수가, 어, 내구성도 좋고 뭐 출루율도 좋기 때문에 올해는 또 도루왕을 차지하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본인 스스로가 올해 도루왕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또, 어, 크기 때문에 트라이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네.
네, 이렇게 이제 늘어난 반발 계수만큼이나 올 시즌 리그 홈런 왕에 미칠 영향, 그리고 커진 베이스 도루왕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이야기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야구는 요소 요소 재밌는 게 너무나 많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정근우의 야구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근우의 야구이슈다.